이찬원, 꽃다운 날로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최근 가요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은 가수 이찬원이 신곡 꽃다운 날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따뜻하고 섬세한 감성을 담은 이번 곡은 발매와 동시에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끌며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에서 눈에 띄는 실력을 선보이며 준우승을 차지한 이후 트로트를 비롯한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해왔다. 그의 부드러운 미성과 진솔한 감정 표현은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으며 이번 꽃다운 날은 그러한 이찬원의 매력을 다시금 확인시켜준다. 노래는 봄날의 따뜻한 햇살과 꽃의 향기를 떠올리게 하는 멜로디와 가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랑과 이별을 경험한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자아낸다. 꽃다운 날의 작사와 작곡에는 국내 유명 작곡가와 작사가가 참여해 완성도를 높였다. 특히 서정적이면서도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은 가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고 있다. 이찬원은 곡의 감정을 완벽히 소화하며 자신의 색깔로 곡을 재해석, 라이브 무대에서 특유의 감성으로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든다. 이찬원은 꽃다운 날을 발표하며 이번 곡은 제 마음을 담아 부른 노래로 많은 분들이 따뜻함과 희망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소감을 전했다. 실제로 곡을 접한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가사와 멜로디가 너무 아름답다. 이찬원의 목소리가 마음을 울린다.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노래라는 반응을 보였다. 음악 전문 평론가들 역시 꽃다운 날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다. 평론가 김민수는 이찬원의 노래는 늘 따뜻하고 진솔하다. 꽃다운 날은 그의 보컬의 섬세함과 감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곡이라며 듣는 이로 하여금 일상에 지친 마음을 잠시 내려놓게 만든다라고 말했다. 또한 다른 평론가는 이찬원이 가진 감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라고 전했다. 뮤직비디오 또한 큰 화제를 모았다. 영상은 화사한 꽃밭을 배경으로 이찬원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담고 있으며 자연 속의 풍경과 그의 따뜻한 목소리가 조화를 이루어 한편의 아름다운 영화 같은 느낌을 준다. 영상 속 이찬원의 표정과 제스처는 곡의 감정을 더욱 진하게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이번 곡 발표를 기념해 다양한 음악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안정된 라이브 실력과 풍부한 감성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또한 팬미팅과 온라인 라이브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음악 외에도 이찬원은 예능, 드라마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전방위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따뜻한 마음씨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꽃다운 날과 같은 감성적인 노래와도 잘 어울려 그의 음악적 행보에 더욱 힘을 실어준다. 한편 이참, 이찬원의 꽃다운 날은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노래하는 곡으로 평가된다. 꽃이 만개하는 계절처럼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피어나는 순간을 경험하며 이찬원은 그 순간의 빛과 따뜻함을 노래로 전하고 있다. 이러한 메시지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유와 위로를 느끼게 하며 많은 이들에게 작은 행복을 선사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노래는 항상 따뜻하고 희망적이다. 이번 곡도 너무 좋다. 앞으로도 이런 감성적인 노래를 많이 불러주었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음악을 향한 꾸준한 애정을 드러냈다. 또한 음원 발매 이후 에스엔에스에는 꽃다운 날 챌린지와 같은 해시태그가 등장하며 팬들이 자신의 일상과 감성을 공유하는 모습도 이어졌다. 꽃다운 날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이찬원이 전하는 삶과 사랑의 메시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물들이고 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노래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처럼 이찬원의 꽃다운 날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감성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곡으로 그의 새로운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이 이어질 것이다.